안녕하세요. 오늘 딥다이브 어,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천구 년에 나와서 게임계를 좀 뒤흔들었다는 그 게임, 보더랜드 원입니다.
아, 네. 보더랜드.
이게 에프피에스 장르에 뭔가 음, 새로운 걸 끼얹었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대체 뭘 했길래 looter shooter의 뭐랄까 원조 소리를 듣게 된 건지 그 매력의 비밀을 파헤쳐 보는 게 네, 오늘 저희 미션입니다.
어. 그렇죠.
어, 상당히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배경부터가 좀 독특하거든요. 판도라라는 행성인데 어, 굉장히 척박해요. 뭐랄까 생명체라고는 거의 괴물? 아니면 좀 이상한 사람들 뿐인 것 같은 그런 곳이죠.
아, 네네.
그리고 이제 당신 플레이어는 거기서 전설 속의 금고, vault를 찾아 나선 네 명의 볼트 헌터 중 한 명이 되는 겁니다. 고대의 외계 기술이 잠들어 있다는 그런 설정이고요.
음, 금고 사냥꾼.
네, 기본적인 플레이는 그냥 총 쏘는 일 인칭 슈팅 에프피에스인데 여기에 아주 핵심적인 변주가 들어가죠.
변주요. 어떤 거죠?
바로 적을 쓰러뜨리고 나서 끊임없이 더 좋은 장비, 그러니까 loot를 얻는 것에 엄청 집중하는 거예요.
음. 아, loot. 줍는 거요?
그렇죠. 줍는 맛. 이게 바로 looter shooter, 쏘는 맛이랑 줍는 맛을 합친 그 장르의 거의 시작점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그 줍는 맛이군요. 이 자료들 보니까요, 이 게임의 진짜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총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 총이 아니라 뭐죠? 능력치가 막 무작위로 조합돼서 이론상 수십억 가지가 넘는 총이 나온다고요?
네.
이게 이게 진짜 가능한 얘기인가요?
네, 그게 바로 이 게임의 어떻게 보면 마법이었죠.
마법이요.
당시 디아블로 같은 게임들 아이템 파밍하는 알피지 있잖아요.
네네, 알죠.
그 중독성 있는 아이템 파밍 요소를 에프피에스의 그 즉각적인 액션이랑 아주 영리하게 딱 결합시킨 거예요.
오.
그냥 총 능력치 숫자만 다른 게 아니고 총을 만드는 회사별 특징이라던가 발사 방식, 뭐 특수 효과 같은 것까지 무작위로 막 붙어서 나오니까 어, 이번엔 또 뭐가 나올까 하는 그 기대감, 그게 엄청났던 거죠.
와.
한 플레이어는 자료에도 있지만 총 쏘러 왔다가 파밍 때문에 눌러 앉았다 이런 말까지 했잖아요.
네, 봤어요. 그리고 끝없는 총기 조합 때문에 더 오래 머물렀다. 와, 이게 진짜 핵심이었네요. 파밍.
그렇죠. 파밍의 재미. 물론 어, 말씀하신 것처럼 메인 스토리 자체는 전설의 금고를 찾는다, 뭐 이런 다소 좀 평범한 틀이었어요. 비판도 좀 있었고요.
네, 뭐 그냥 금고 찾아 떠나는 여정, 판도라 이상한 생물들이나 뭐 광신도, 기업들이랑 싸우고, 네.
네, 하지만 이 게임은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. 진짜 매력은 사실 다른 데 있었죠.
다른데요? 이야기보다 더 강렬했던 게 있었나요, 그럼?
바로 그 분위기죠, 분위기.
분위기요?
네, 우선 딱 보면 눈에 띄는 게 그 카툰처럼 외곽선이 진하게 그려진 그래픽 있잖아요.
네.
셀 쉐딩.
아, 네, 그 특유의 그림체요?
네, 당시 막 실사 같은 그래픽 경쟁하던 거랑은 완전 다른 길을 갔죠. 거기에다가 판도라 행성 특유의 그 무법적인 느낌? 그리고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괴짜 캐릭터들?
네네.
그리고 그 캐릭터들이 막 쏟아내는 블랙 코미디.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게임의 정체성을 확 만들었어요.
아, 캐릭터.
맞아요. 자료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다고 막 강조된 이름이 딱 하나 있었어요. 그 로봇 클랩트랩.
아, 클랩트랩. 네네.
네. 정말 끊임없이 떠들어대고 사고뭉치라는데 어떤 팬은 막 비디오 게임 역사상 최고의 캐릭터다, 반박시 내 말이 맞음, 이렇게까지 써놨더라고요.
하하, 네. 그 정도로 컬트적인 인기가 있었죠.
아니 근데 이런 좀 정신 나간 유머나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할 수 있는 스토리를 덮고도 남을 만큼 그렇게 힘이 있었을까요?
클랩트랩은 보더랜드 특유의 그 혼돈과 유머를 그냥 딱 상징하는 아이콘이 된 거죠. 이런 좀 B급 감성의 유머들, 그리고 아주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 어, 자칫하면 밋밋할 수 있는 퀘스트나 그냥 이동하는 구간 같은 데 있잖아요.
네네.
거기에 예상치 못한 재미를 막 불어넣어 준 거예요. 그러니까 플레이어는 총 줍는 재미도 있는데 이 정신 나간 세계 자체를 그냥 즐기게 되는 거죠.
아, 세계 가치를요?
네, 어떻게 보면 스토리텔링에서 좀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을 아주 강력한 게임 플레이 반복 루프랑 독특한 세계관, 그리고 진짜 잊을 수 없는 캐릭터들이 딱 메워준 셈이에요.
그렇군요. 와, 정리가 되네요. 그러니까 보더랜드 원은 음, 스토리가 좀 약하다 이런 평가가 있긴 했어도 첫째, looter shooter라는 장르를 개척한 혁신적인 게임 플레이.
네, 그렇죠.
둘째, 거의 뭐 무한대에 가까운 총기 파밍의 중독성.
네.
그리고 셋째, 셀 쉐딩 그래픽이랑 그 클랩트랩으로 대표되는 독특한 유머와 분위기. 이 세 가지가 딱 합쳐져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자기만의 길을 딱 만들어냈다. 이런 거군요.
정확합니다.
와, 게임 디자인의 혁신이나 아니면 강력한 세계관 구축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당신이라면 이 게임이 어떻게 그 성공 공식을 만들었는지 좀 곱씹어볼 가치가 충분해 보입니다.
맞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당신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을 던져드리고 싶어요.
오, 어떤 건가요?
당신이 가지고 계신 그 자료들 한번 다시 찬찬히 살펴보시면서 말이죠. 이천구 년에 이 게임이 보여준 그 정말 끝없는 파밍에 대한 열광, 그리고 그 혼돈스럽고 때로는 좀 잔혹하기까지 한 유머.
네.
이게 과연 당시 플레이어들의 어떤 심리적인 공백이나 음, 욕구를 정확히 파고들었던 걸까요? 왜 그렇게 열광했을까?
아, 그러네요. 왜 하필 그때 그런 방식이었을까?
네. 그리고 이제 십오 년도 더 지났잖아요. 지금 우리가 그 성공 요인들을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이걸 어떻게 새롭게 해석하고 또 평가해 볼 수 있을까?
와, 깊은데요?
네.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가 보는 과정이 당신에게 또 다른 어떤 흥미로운 발견을 안겨줄지도 모릅니다.